개띠에게 어울리는 과일과 채소. 화면을 두 번 누르고 오늘 하루 건강 챙기세요. 내 띠에는 어떤 음식이 잘 맞을까? 재미삼아 찾아보는 띠별 음식 궁합은 흥미로울 뿐 아니라 실제 건강관리에도 도움이 되는 팁을 담고 있습니다. 개띠에게 어울리는 과일 채소. 개띠는 예로부터 충직함과 신뢰의 대명사로 여겨졌습니다. 따뜻하고 믿음직한 성격을 가진 개띠에게는 면역력을 지켜주고 친근한 에너지를 주는 음식이 잘 맞습니다. 첫째, 키위. 상큼한 맛과 함께 비타민 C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 탁월합니다. 꾸준하고 성실한 개띠에게 건강을 더해주는 과일이죠. 아침 공복에 먹기보다는 식사 후 간식으로 먹으면 위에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배추. 한국인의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채소로 따뜻하고 친근한 개띠의 성격과 잘 어울립니다. 식이섬유와 미네랄이 풍부해 소화 건강에 도움을 주며 김치로 만들어 먹으면 발효 과정에서 유산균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. 쌈 채소로 혹은 김치와 같은 발효식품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